자, 오늘 날짜는 이천십구 년 칠월 십구일입니다. 그리고 해당 이에이는 이천십칠 년 유월 일일 첫 거래를 시작으로 해서 현재까지 약 이 년하고 일 개월가량 동안 팔천육백 불 정도의 수익을 거두었고요. 최초 입금액은 오천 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총 수익률로 따지면은 대략 한 백칠십삼 퍼센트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현재 잔고는 만 삼천육백 불 정도로 계좌가 불어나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현재 floating order는 한 포지션 호주 달러에서 매도 포지션이 들어가서 현재 floating 중이고요. 자, 해당 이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열 개 통화쌍 유로달러, 달러엔, 파운드 달러, 유로엔, 유로 파운드, 호주 달러, 달러 캐나다, 뉴질랜드 달러, 파운드 엔, 호주 엔 이렇게 열 개 통화쌍이 십오 분 차트에서 구동이 되고 있고, 한번 아무 차트나 열어서 거래 내역을 보면은 개별 통화쌍에 의해서 거래 횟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많지 않지만 이게 열 개 통화쌍에서 함께 구동되기 때문에 그 거래 횟수는 이제 그래도 일주일에 최소 적으면은 일, 이 회, 많으면은 십에서 이십 회 정도 거래 횟수는 나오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하단부에서 매수 오더가 이제 진입해서 수익 청산이 되었고요. 여기에서 또 매수 오더 들어가서 수익 청산, 이런 부분에 보면은 매수 오더가 또 들어가서 수익 청산. 자, 지금 대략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저점에서 매수 오더를 진입하고 고점에서 매도 오더를 진입하는 그게 기본적인 로직의 틀이고요. 자, 다른 통화상을 한번 보면 뉴질랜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 고점이라고 판단되는 시점에 매도가 들어가고요. 이런 부분 어느 정도 고점이라고 판단되는 부분 매도, 매도. 여기서도 고점이라고 판단돼서 매도 오더가 진입하고요. 자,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고점에서 매도, 저점에서 매수. 자, 이게 횡보장에서의 기본적인 매매 로직인데, 자, 그렇다면은 언제를 고점이라고 파악할 거냐, 언제를 저점이라고 파악할 거냐 하는 게 로직의 핵심이 되겠죠. 그리고 그 고점에, 고점이라고 들어갔는데 되돌리지 않고 그대로 다시 또 고점을 갱신하면서 올라갈 때는 그만큼 리스크가 또 쌓이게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그 고점의 지점을 파악하는 게 로직의 핵심이 되겠죠.
이 부분도 매도라고 판단해서 이제 매도 오더 진입하고, 여기도 고점이라고 파악해서 매도 오더. 자, 이런 식으로 로직이 매매가 이루어지고, 개별 통화쌍마다의 매매 횟수는 썩 많지 않지만 이게 열 개 통화쌍에서 함께 구동되기 때문에 음, 그래도 심심하지 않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매매 내역을 레포트를 한번 뽑아서 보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천 불 deposit해서 팔천육백 불가량 수익이 났고, 매매 횟수로 보면은 한 이 년 동안 이천칠백 회 정도의 매매 횟수가 있었고요. 보이는 이 그래프에서 X축은 매매 횟수를 뜻하고 Y축은 누적 수익 밸런스 금액을 이제 뜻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볼 사항은 이제 엠디디라고 최대 리스크를 봐야 되겠죠. 오백육십 불 가량이 이제 최대 리스크로 나왔는데, 오백육십 불, 현재 자본금 만 삼천 불을 대비해서 엠디디를 보면 오백육십 불이면 아주 미미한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해보자면 maximal drawdown을 오백육십이 아니라 열 배인 오천육백 불로 내가 키우겠다. 그 말인즉슨 주문하는 오더 lot size를 열 배로 키워서 내가 들어가겠다라는 것과 동일한 의미가 되겠죠. 그렇게 되었을 때는 수익이 팔천육백 불의 수익이 아니라 팔만 육천 불의 수익과 동일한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죠. 근데 어쨌든 해당 로직은 보수적으로 세팅이 돼서 최소의 lot으로 최소의 엠디디를 유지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자라는 게 해당 이에이의 철학이니까 이대로 유지를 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는 사용자라면은 lot size를 키워서 이 엠디디를 더 키운다면은 그에 비례해서 수익금도 늘어나게 되겠죠. 자, 해당 결과는 이천십칠 년 유월부터 현재까지 최근 이 년 가량의 이제 거래 매매 성적이고요. 지난 십 년 가량 이천구 년부터 해서 이천십팔 년까지 이제 전략 시뮬레이션으로 구동해 보았을 때 결과들을 한번 보면, 지금 보는 것은 이제 호주 엔 통화상에서의 거래고요. 자, 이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호주 달러. 자, 기본적으로 다 이제 지난 십 년간 우상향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검증을 한 상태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몇 가지 이제 기준을 정해 놓은 게 있습니다. 어떤 기준이라면 초기 금액은 오백 불로 다 맞췄고요. 그리고 lot size는 최소 영 점 영일로 하는 걸로 해서, 중요한 거는 최대 인출 총액이라고 하는 이 엠디디 부분을 이 초기 금액 오백 불을 넘지 않도록 이제 로직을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지금 보면 이백 최대 엠디디는 이백오십 불, 엠디디는 뭐 삼백구십 불, 엠디디는 삼백칠십칠 불, 이런 식으로 초기 입금액을 넘지 않는 엠디디를 유지함으로써 내가 이것에 비례해서 리스크를 관리할 수가 있겠죠.
지난 십 년간의 backtest 이천구 년부터 현재 이천십구 년까지 대략 이제 십 년이 좀 넘는 기간 동안에 십일 년 가량의 현재까지 레코드가 쌓여있는 상황이고요. 해당 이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진행이 된 상태라서 이대로 일 년, 이 년 이 정도의 레코드를 추가적으로 더 유지를 해준다라면은 이 이에이가 가진 가치는 훨씬 더 높아지게 되겠죠.